외식하는 문제가 우리 환자들한테는 상당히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. 우리 암 환자분들 식사 문제 중에서 집에서는 잘 맞춰서 해요. 그런데 이제 외식할 때는 환자분 뜻대로 참 하기가 많이 어렵잖아요. 외식하는 문제가 우리 환자들한테는 상당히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. 바깥에 어디 여행을 간다든지 나가가지고 밖에서 어쩔 수 없이 식사를 해야 되는 경우에 주의를 해야 될 점들. 그래서 철저히 관리하는 분들 보면 밖에를 나가면 도시락을 싸가지고 가시더라고요. 도시락을. 그런 부분도 괜찮고, 하지만 우리가 항상 도시락을 준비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고, 어쩔 수 없이 이제 외식을 해야 될 경우에 주의해야 될 점들을 보면, 제일 번이 외식을 하게 되면 맛을 내잖아요. 맛을 안 내면은 그 식당이 잘 안 오니까 맛을 내기 위해서는 약간 간간하게 좀 짜거나 아니면 달게 이렇게 만드는 경우가 많이 있, 있는데, 우리 환자분들은 짜고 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음식을 고를 때 그러지 않는 음식들을 고르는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셔야 되고, 우리 식자재를 어떤 걸 쓴 걸 잘 모르잖아요. 식자재를. 그래서 식자재 문제가 특히 이제 우리가 집에 있을 때는 뭐 유기농이라든지 제철 음식 이런 부분들 많이 쓰는데 그렇지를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고려가 될 수 있는 그런 식당을 고른다면은 도움이 되겠고, 그리고 또 이제 위생 상태 이런 부분들도 봐야 되겠고요. 음식에서 트랜스 지방이라든지 튀김이라든지 뭐 인스턴트 식품 이런 식단은 좀 가능한 피하는 게 좋겠고요. 그래서 음식을 보더라도 충분하게 단백질이라든지 그 다음에 지방이라든지 미네랄이라든지 비타민 이런 부분들이 함유가 잘 돼 있는 그런 음식을 선택하는 게 좋겠고요. 그리고 특히 우리 암 환자분 식이섬유가 중요하니까 어, 식이섬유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을 식이섬유가 많은 이런 부분들을 하면 좋겠고, 그리고 가능한 한 음식을 선택을 할 때 어떤 삶는 거라든지 찐 것은 괜찮아요. 어, 굽거나 또 즉석구이 하는 거, 그리고 튀긴 이런 음식들은 가능한 피하시는 게 좋겠고, 그리고 소화 문제도 있기 때문에 어떤 지방이 너무 많다든지 어, 이런 부분들도 좀 피하시는 게 좋겠고, 그리고 우리가 암 환자분들이 어떤 음식이든지 잘 먹는 분들은 괜찮은데 어떤 알레르기가 있다든지 어떤 음식에 대해서 잘 소화가 잘 안 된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을 때는 항상 그런 부분도 각별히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음식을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가능하면 외식은 좀 자제하시는 편이 좋고, 그리고 특히 우리 조미료 같은 게 많이, 첨가물 같은 게 많이 들어가 있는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맛을 보면 되게 조미료는 맛을 알아요. 그런 부분들을 미리 주방에다가 이야기를 해서 조금 적게 그, 그런 부분들 너무 많이 쓰지 않도록 요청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도 있거든요. 가능하면 외식을 어쩔 수 없이 하는 경우에는 본인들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식당에다 요청을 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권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밀가루 음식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좀 바람직하지 못하잖아요. 메밀이라든지, 메밀 같은 경우, 그 다음에 뭐 막국수 이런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은 좀 괜찮을 것 같고, 그럼 만약에 또 어떤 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한다면은 되게 이제 통밀이나 호밀 이런 부분들이 괜찮하겠고, 그리고 또 요즘에는 비건 식당이 많이 있어요. 비건, 채소류만 하는 어, 이런 식당을 이용하면은 여러분들이 오히려 우리가 외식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들을 크게 걱정하지 않고 먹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제 비건 식당이 많지는 않아요. 그런데 이렇게 사이트를 찾아보면은 제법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괜찮고, 샤브샤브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샤브샤브도 보면 야채를 많이 주잖아요. 어, 그런 부분들은 좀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. 아, 일단 제일 번 튀김. 튀김은 일단은 튀김은 그 쓰는 기름 자체가 트란스 지방으로 바뀌기 때문에, 자, 그 안에 보면 육류를 제일 많이 튀기잖아요. 거기다가 밀가루 쓰잖아요. 전분을 쓰거나, 그 다음에 기름, 삼박자가 다 안 좋은 이런 부분들이니까 그런 부분이 많고, 그리고 구운 음식, 우리가 우리 한국 사람들 특히 어, 즉석 부위를 좋아하잖아요. 돼지고기, 소고기 바로 숯불에다 구워 가지고 먹는 거. 사실 숯불에 구워 먹을 때 가장 안 좋은 것은 올라오는 연기거든요. 연기 속에 다이옥신이 많기 때문에. 그리고 또 타버리는 것도 좋지 않고, 그리고 어쨌든 육류 그 자체가 우리 환자분들한테 크게 바람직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주의하시는 게 좋고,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게 너무 짠 음식. 우리 특히 보면은 나가서 먹으면, 우리 집에서는 우리가 찌개 같은 것을 좀 싱겁게 할 수도 있는데 나가면 엄청 짜잖아요. 짠 음식들, 이런 부분들은 좀 피하는 게 좋죠. 암 환자가 피할 인공 첨가물 중에서 일단은 사실 설탕을 한번 가지고 이야기해 볼게요. 우리가 설탕은 우리가 인공 조미료라고 하기는 어렵지만, 원래 이게 설탕이 사탕수수에 추출을 해 가지고 나오면 우리가 사탕이 약간 갈색인 그런 흑설탕, 이걸 가공한 게 우리가 백설탕이잖아요. 근데 요즘에 흑설탕을 먹는 사람은 별로 없죠. 근데 백설탕이잖아요. 이 백설탕은 그 흑설탕 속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설탕 외의 성분들을 다 배제시킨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백설탕이 건강에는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거거든요. 특히 이제 백설탕을 많이 먹게 되면 이제 장을 엉망으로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죠. 어, 우리 장 안에 있는 미생물들을 나쁜 균으로 많이 바꿔버리는, 그래서 좋은 유익한 이런 미생물들이 살지 못하는 환경을 만들어서 장이 엉망이 되고, 장이 엉망이 되면 장 점막 손상이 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면역이 떨어져 버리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설탕을 가장 우선으로 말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아스파탐이라든지 아니면은 엠에스지라든지 어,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우리 문제가 되고, 그런데 우리가 요즘에 그 논란이 많아요. 이게 정말 유해하느냐. 그런데 어, 우리가 식약처에서 이런 부분들을 어, 유해하지 않다고 해서 허가를 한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적은 용량으로 사용할 때는 크게 그렇게 유해하지 않은 걸로 돼 있어요. 근데 이제 문제는 어떨 때냐면, 많은 것을 사용을 했을 때, 많은 양을 투여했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할지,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들이 이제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주 조그만 양 하는 경우를 말하는 게 아니고, 어, 많은 양. 특히 이렇게 외식을 좋아하는 사람들, 그러면 계속 외식을 하다 보면은요, 우리가 사람들이 입맛에 맞고 맛이 있어야 손님들이 오잖아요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어, 요식업을 하는 분들은 조미료를 쓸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우리가 그걸 감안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내가 내 몸을 제대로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을 많이 섭취하는 것을 줄여야 된다는 거죠. 어쩌다 한번 먹는 것은 뭐 상관이 없겠죠. 그게 문제가 된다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과량, 과량이라면 잦은 외식을 하는 분들한테 문제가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캔으로 돼 있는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요즘에 뭐 참치캔, 뭐 꽁치, 뭐 고등어 통조림, 이제 이것도 이제 상당히 문제인 게, 이거는 고기 종류의 이런 문제를 떠나서 캔 안에 보관하는데 이게 그 니트로사민이 만들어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. 근데 이 니트로사민이 우리가 몸에 들어왔을 때는 이게 이제 발암물질이 돼요. 암을 어, 일으킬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돼서 이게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. 근데 방법이 있어요. 이때는 일단은 캔을 따고요. 그럼 우리 퍽 소리 나잖아요. 따면은 그때 연기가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니트로사민이 이게 따놓고 한 오 분 정도 지나면 많이 없어진대요. 그래서 바로 사용하지 말고, 특히 우리 요즘에 보면 제가 얼마전에도 방송에 보니까 캔 따자마자 라면 속에 집어넣더라고요. 이런 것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일단 따놓고 한 오 분 정도 그냥 방치해 뒀다가, 네, 날아갈 거 다 날아가고 난 후에 이걸 넣었을 때는 그런 위험이 상당히 줄어드는 걸로 돼 있어요. 이런 부분들을 조심하는 게 아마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